비견이 많은 사주인데 비견운이 또 들어오면 사업하지 마세요. 자기 기준이 정확하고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. 어깨를 나란히 한다. 나와 같은 생각을 상대방도 하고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남도 나와 같겠지 이러죠. 다른 사람에게 내 여자친구를 소개해주지 마세요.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이 둘이서 전화번호를 따서 서로 몰래 만납니다. 내가 할 일을 남이 하는 거죠. 남성에게는 재물이 곧 여자거든요. 그래서 문제가 더 이렇게 크게 생기죠. 내가 믿고 있던 사람에게 어쩔 수 없이 양보해야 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. 내 것을. 소중한 사람한테 뒤통수 맞는 일이 있습니다. 자기 주도적이고 자기의 고집이 굉장히 세신 분들이에요. 조직에서는 리더 타입이고 혼자 일하는 것이 잘 맞는 분이에요. 그런데 이렇게 비견운이 또 들어올 때는 치열한 경쟁자가 생긴다는 거죠.